자, 이게 청룡 서버도 그렇고 봉황 서버에 지금 사통으로 계속 이제 도박 홍보하시는 분들이 생겼거든요. 이게 언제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사통으로 이제 계속 뭐 베팅 두 배 준다, 사통으로 이제 도박 사기 치는 거죠. 이게 링크 들어가면 뭐 이런 식으로 주사위 던지는 게 나온다 합니다. 환전을 해줬다는데 이건 이제 닉네임이겠죠? 거상 닉네임은 아닌 것 같고, 모든 게임 두 배, 최소 베팅 금액 삼백억에서 천억 지전, 무통장 한 장에서 이백 장까지, 주사위 홀짝, 언더 오버, 일에서 육까지 숫자 중 손님과 제가 한 개씩 고른 후 본인이 고른 숫자가 먼저 나오면 이김. 플레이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와, 이거 지금 실시간 채팅이야? 야, 이거는 진짜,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사통을 몇 시간을 날리고 있는데 에이케이 이거 빨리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그래, 이거 빨리 해야지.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. 어제부터였어? 아, 진짜 개오바다. 아니 이거 진짜 무슨 프리섭도 아니고 이게. <laughs> 도배 좀 하, 도배 자제요. 느금마. <laughs> 패드립 치지 마세요. 느금해. <laughs> 욕하지 마시고 도배 자제요. 느금마. 진짜 좀 어떻게 해라. 이게 뭐냐. 야, 이거 사통 도배된 거 봐. 지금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야, 이게 지금 사통 쳐가지고 여섯 개가 도배되는데 이거는 진짜 개오바야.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부캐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유저한테 욕받고 이러는 거 진짜 개오바임. 근데 저거 제가 볼 때 거의 무한으로 하지 않을까요? 계정 그냥 무한 생성일 것 같은데? 유튜브 계정도 그렇고 지금은 처음 초창기니까 저렇게 크게 하고 나중에 알 사람들 알고 그냥 사통으로 홍보 안 하고 그 뒤에서 저런 일이 계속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. 지금 이렇게 그냥 한번 이렇게 딱 크게 해버리고. 사마기다님 반갑습니다. 거상 아직도 섭정 안 했네요. 아, 섭정 안 했나요? 방금 섭정했네요. 사마기다님. 전 서버 다 튕긴 거야? 도박 때문에 다 튕긴 건가? 야, 청룡 봉황만 튕긴 거야 혹시? 아니죠? 청룡 다 튕겼고 봉황 튕, 봉황 유저분도 튕기셨는데? 지금 이거 도박 사이트 때문에 그런가? 아, 나 경밴 <laughs> 씨발. 너무 대가리 깨진 건가? 경밴 얘기하면? <laughs> 저것도 잡고 경밴도 좀. 봉황 로그인하면 문제 있다고 튕군다고? 아, 청섭 로그인 되네. 지금 로그인 되는데 봉황이 안 들어가죠?
어림도 없다.
어? 그러네? 뭔가 문제가 있나 본데 확실히?
소상단 자금을 기부해주세요. 이것도 버그인가요 혹시 여러분들? 이것도 버그 같은데요? 아, 이 새끼들이 이게 장난아. <laughs> 이제 지전도 달라 그러네? 아닌데요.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? 이건 정상이에요? 그럴 리가 없는데. 우리 착한 소상한, 우리 착한 소상한 단원들이 아무도 없네. 슈발? 다 튕긴 건가? 아니 설마 이 사람 중에 삼억 내줄 사람이 없는 건가? 지금 우리 상단? 진짜 이거 또, 또 내가 돼? 사람 다 튕겨냈나 보다. 사람 다 튕겼나봐. 전체 튕긴 건 아닐걸요? 아, 저자, 전체, 아, 전체 팅이야? 아, 깔끔하네. 아무도 없네. 이야. 아, 마을아 있어. 나는, 아, 난 백섭 안 될 것 같아. 야, 이 두 분은 진짜 장사 마인드가 개쩔긴 한다. 언제 와서 이걸 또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언제 와서, 씨발. 아니, 언제 와서 이걸 또 이렇게 한 거야. 진짜 나 너무 존경스럽다. 그냥. 야, 이거는 진짜 이래야 돈을 버는 거구나. 야, 이건 진짜 새벽 한 시 오십 분에, 야, 이거는 진짜 진짜 존경스럽다. 진짜로. 개빡세긴 하네. 야, 두 분은 꼭 돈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이분 또 자리 잡으셨네요. 아, 꼼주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로 대단해서. <laughs> 진짜 튕기자마자 바로 들어오는 가서 <laughs> 진짜 자판 펼치는 게 난 진짜 너무 대단한데. 진짜 대단하다 진짜로. 야, 또 들어왔어 이 사람. 튕겼는데 또 들어왔는데? 이거 이게 지금 이 닉네임이 그거잖아. 야, 또 사통 날리는 건가 혹시? 귀타면은 님이라자. <laughs> 귀타면 님이라자. 아니 왜 본인만 욕먹으면 되지 나까지 욕먹이려고 왜 그러는 거야? 어? 또 도배해? 봉황 서버? 우리는 아직까지는. 근데 우리도 하겠지, 봉황에서 했으면.